오늘은 용자에 왔어요. 용인자연휴양림 퇴근박입니다. 달이 환하게 떴어요. 오늘 좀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아요. 저는 텐트를 쳐볼게요. 오늘은 뭐 가져왔냐면 곱창 시장에서 파는 거 포장해 가져왔고요. 그리고 맥주랑 막걸리랑 귤이랑 사가지고 왔어요. 그때 박람회 때 이거 귀여워서 산 거 이거 가져왔어요. 너무 귀여워요. 깜찍해서 가지고 왔고요. 귤이랑 맥주랑 이렇게 담아서 먹으면 좋죠. 그리고 막걸리. 저번 캠핑 때, 첫눈 캠핑 때 마셨던 은빛 막걸리 이거 남아가지고 남은 거 다 먹으려고. 생각보다 제가 많이 남겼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곱창 먹을 거예요. 젓가락을 안 가져와서 그냥 집게로 먹어야겠다. 좀 식은 것 같아가지고 먹어보자. 좀 쉬워서 데펴서 먹을까? 막걸리가 찬 거니까 곱창이라도 좀 따스하게 뜨끈뜨끈하게 먹게 데펴서. 짠. 막걸리 너무 맛있어요. 짠. 인터넷에서도 팔더라고요, 이 막걸리를. 이게 몇 밀이야? 1000ml. 500ml가 4,000 얼마였던 것 같은데? 인터넷에서 주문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. 여러 종류의 막걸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불을 좀 줄이고 불을 껐다가 식으면 또 다시 데펴서 먹어야겠다. 먹자. 짠. 퇴근박 수고했다. 짠. 아, 곱창도. 아. 맛있다.
마지막 한 잔인가? 오, 이거밖에 없네, 이제. 아쉬워. 아쉽다. 아, 진짜 맛있는데. 한 병 더 사올 걸 그랬다. 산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은빛 막걸리 추천합니다. 진짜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곱창이랑도 잘 어울려요. 근데 진짜 겨울이긴 한가 봐요. 너무 추워요. <laughs> 그래도 뭔가 이 겨울에 그 공기, 찬 공기 그 느끼는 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뭔가 환기를 시켜주는 그런 느낌? 너무 맛있다. 좀 부족하다. 하지만 오늘은 금요일이고 피곤하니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. 남은 곱창 볶음을 맥주랑 먹으면 되니까. 너무 추워서 문을 닫고 지금 곱창 데펴가지고 들어왔어요. 너무 추워. 진짜 추워요. 너무 춥다. 짠. 아, 진짜 춥다. 곱창 이렇게 데핀 것도 금방 식고, 그리고 이소가스도 불 켜는 것도 잘 안 되고, 이소가스가 얼었는지. 진짜 겨울이긴 합니다. 이제 막걸리를 다 먹고 이제 맥주를 마시려고 해요. 처음 보는 맥주인데 페일에일이라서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가지고 왔어요. 짠! 괜찮은데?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차는 가무나.
가문어에다가 한잔 하려고 합니다. 맛있겠죠? 제가 좋아하는 가문어 오랜만에 샀습니다. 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내돈내산입니다. 내돈내산. 맛있어. 양치를 하고 왔어요. 이제 금요일 붉은 밤이 깊었습니다. 이제 텐트로 돌아가서 자도록 할게요. 잘 자요. 아, 입나기 싫다. 목감기가 좀 걸린 것 같아요. 오늘 아침은 달달구리 커피랑 귤 먹으려고 해요. 아주 아주 좋은 토요일 아침입니다. 날씨가 오늘 좋군요. 하늘도 파랗고.
목이 <clears throat> 맛이 갔습니다, 지금. 목감기가 걸렸어요. 정리하고 가볼게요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.